안녕하세요, 알파카입니다. 게임 개봉 하루 전 무시무시하게 터져버린 악플과 기사들. 아무리 신경을 쓰지 않는다 해도 굉장히 낮은 메타크리틱, 램스테이크의 거친 생각과 그걸 지켜보는 나, Unknown nine Awakening을 리뷰합니다. 먼저 게임 유저로서의 시각입니다. 여주인공의 외모에 정치적 올바른 부분은 거의 발견할 수 없으며 이것보다 더 따져봐야 할 부분들은 있습니다.
Curious?
Not really.
가장 처음에 당황스러웠던 점은 아무리 플레이스테이션 포까지 포용하는 그래픽이라도 cutscene을 제외한 그래픽은 polygon과 해상도만 따질 때 언차티드 쓰리나 어쌔신 크리드 레벨레이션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거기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frame rate는 삼십 프레임 고정이기까지 하지요. 그나마 피씨 풀옵션으로 하게 되면 많이 좋아지긴 하지만 육십 프레임과 좋아진 해상도뿐 low polygon이 아주 meshy하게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자잘한 pop-in 현상이나 영혼 없는 시선 처리, 리얼타임 시 애니메이션의 어정쩡함 등 게임에 올인했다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루나 역과 성우를 맡은 엔야 찰로트라의 얼굴이 닮았는데 안 닮았어요. 원래는 조막만한 얼굴에 백육십팔 센티미터를 육박하는 팔등신이지만 하루나 역은 캐릭터의 나이가 어린 소녀인 설정 때문인지 거의 육등신에 가깝고 젖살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게다가 기술적으로 하향시킨 모델링이라 상당히 이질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게임의 재미면에서는 진행 템포나 사소한 기술적인 문제를 제외하고는 계획과 은신술 등 제법 흥미로운 점이 많아서 이 부분이 많은 위안점이 되었습니다. Unknown 나인의 유저로서의 시각. Unknown 나인은 소설, 게임, 팟캐스트, 보드게임, comics, 엘피로 동시 제작되고 이후 장기적 기획까지 있는 multi-platform universe입니다. 유저들의 다른 지적은 이해가 가지만 이 매력적인 시나리오가 나쁘다고 하는 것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선이 중요하지 않은 이 순환 구조의 Unknown 나인은 이렇게 출판 플랫폼마다 각기 다른 주인공과 단체, 그리고 공유하고 있는 인물들과 사건들이 있으며 신의 정체와 자연의 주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해답들이 나와 있고 구매자들은 이것들을 즐기는 형식입니다.
We must reach America soon. To contain it. To contain it.
즉, 게임은 이 모든 프로젝트의 일부라는 말이 됩니다. 차세대 기종이 들어서고 몇 년간 실험적인, 특히 타 플랫폼과 스토리를 공유하는 triple A급의 게임들이 천문학적인 금액과 제작기간을 들여 발매되었으나 게이머들의 눈은 상당히 높아졌고 발매 전부터 비난의 화살을 맞거나 발매 직후부터 거센 야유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거기에 실험적 작품들인 만큼 소비자의 니즈를 맞추지 못해 생각했던 아이피 확장을 중단하거나 엄청난 노동에 비해 판매 부진으로 적자가 아닌 적자를 보는 상황들이 생겼습니다.
당연히 투자자와 개발자의 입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투자의 규모도 더 적은 쪽으로 축소되고 있고요. 이런 경우 장기적인 마케팅으로 부진을 메워야 하는데 그것 또한 상당한 비용이 들게 됩니다. 그 이유에서 프로젝트의 일부인 게임 어웨이크닝 파트는 어느 정도 비난과 실패를 미리 예감하고 선택과 집중을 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심지어 애초에 유튜브에 조금 뿌려둔 트레일러 외에는 별다른 마케팅도 하지 않았습니다. 리스크를 완전히 없애버린 것이죠. 사전 artwork에 의한 색채와 자연과 건축물은 매우 아름답고 절묘한 카메라 워킹과 잔잔하게 깔리는 음악은 이야기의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중간중간 등장하는 컷신은 제법 풍부한 감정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다만 이 모든 것을 선택하고 가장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그래픽 성능을 포기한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면 real-time에서는 용량과 비용이 적게 드는 low polygon을 선택하였고 메모리를 잡아먹는 광원 플러그인 대신 기본 조명을 적절한 곳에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You must follow the instructions to the letter.
하지만 이런 부분 또한 미리 정해진 구도와 콘티를 벗어나지 않고 오차 없이 배치된 것이 눈에 띄게 보입니다.
Is that clear? Please, these are incredible. Who? They called themselves the
때문에 그래픽의 성능이 낮고 가끔 거슬리는 현상이 생기더라도 위의 장점들을 완벽하게 계획하고 실행했기 때문에 게임의 몰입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완전한 직선형 게임 구조는 엔딩 후 다른 컨텐츠들과 공유하는 이야기들에 대해서도 궁금증을 일으킵니다. 게임은 소문과 다르게 훌륭한 편입니다. 다만 다른 프로젝트와 함께 컬렉션으로 소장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게이머분들은 할인, 게임 패스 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요. 이북과 팟캐스트 등 다른 플랫폼도 같이 즐기실 분들은 패키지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적어도 램스테이크 부족인 저희는 흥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알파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더 자유로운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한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